오늘은 4월 11일 성토요일입니다. 롱아일랜드에 사는 형의 가족을 방문할 때마다 그는 보통 부모님이 묻히신 묘지에 들립니다. 그곳에 갈 때마다 항상 사람들이 무덤 위에 남긴 작은 돌들을 발견하는데, 그것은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풍습으로서 방문객이 왔었다는 것을 고인에게 알리기 위한 것입니다. 어느 부활절에 무덤가에 있는 돌을 주시하면서 부활하시던 날 아침 예수 그리스도의 무덤에서 치워진 큰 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무덤에 가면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추억에 빠져 과거의 소중한 시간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단지 추억일 뿐이고 결국 돌아오는 차 안에 빈자리를 남긴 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부활 후 첫 번째 일어난 사건은 말할 수 없이 달랐습니다. 누구나 묘지에 가서 죽은 사람을 다시 볼 것을 기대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아침 전혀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는데, 성 마테오는 예수님께서 자신의 발을 껴안고 경의를 표했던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에게 예수님 자신의 몸을 드러내셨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놀라고 벅찬 그들의 몸짓은 오히려 그분을 뵙기에 완벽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주님을 바라보며 경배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번 부활절에 성스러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성체를 모실 때 우리 또한 그렇게 경외로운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기로 합시다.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늘 밤 예루살렘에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살아나셨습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시어 현존하시는 성체를 통하여 저의 믿음을 더욱 깊게 하여 주시고 진정으로 찬양하게 하소서. 오늘의 사순 실천 사항은 완전한 대침묵 속에서 30분을 보내시면 좋겠습니다.